원거리 되는 거. <laughs>
아, tunneling 탱크.
자, 그, 딱, 그, 아, 기억났어. 어? 기억 안 났어.
<laughs>
이게 뭐야?
아! 나 쏘지 마세요.
이게 이렇게 날아가기도 하는 거야?
엄마. 얌전히 여기 처박혀 있어야지. <laughs>
아!
아, 너는 보내고 내가 간다.
와, 같이 죽 저기 같이 죽.
응? 그래도 너는 보내고 내가 간다.
왜, 왜 하필 난데?
이야.
<laughs>
네가 내 옆에 있었으니까.
절로 가면 됐잖아.
아, 굴러갔어. 굴러갔어. 같이 죽자.
그치만, 그치만 인아 괴롭히는 건 정말 재밌는걸.
같이 죽자.
너무한다. 석영 언니가 이겼다. <laughs>
나 처음 이겨봐. <laughs>
우와.
이번, 이번 판 처음 이겨봐.
망할 김석겸.
가라!
좀.
저걸 피바다로 만들어.
아,
<laughs> 여기 어디로 가야 돼? 여기지?
그럼 당연히 밑으로 가야지.
짜잔.
길을 모릅니다.
아직포탄.
오, 가지 폭탄.
바지폭탄? 좋은데?
폭탄 돌리기 알죠?
오케이.
아, 이거 싫어요. 왕따 게임 싫어요. <laughs>
왕따 게임.
너 준비됐지, 인아야?
이거 뭐였지?
아! 바로 줬어.
여기가 어디야?
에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그치, 나도 거기서 헤맸어.
여기 어디야?
<laughs> 길을 못 빠져나왔거든.
아, 그만아.
<laughs>
그만아.
<laughs>
너네 일로 와. 너네 다 일로 와. 너네 다 일로 와. 아, 잠깐만, 이거 나가지를.
아! 아, 잠깐만.
길을 모르겠어.
길을, 이거 조작키 이상해.
길을 모르.
아! <laughs>
아!
야, 여기 안에 있어. 여기 계단 안에 있어.
계단 아래?
<laughs> 어, 여기 계단 안에.
아, 저기 계단이잖아. 나 요 아래인 줄 알았어.
나, 거기로 가면 안 돼.
요로다. 안돼.
너 다시 받아. <laughs>
형 일로 와. 아, 아씨.
<laughs>
일로 안 와?
짜증나.
어, 일로 안 와.
일로 와.
절대 안 가지. 아, 아파.
거기로 가면 안 돼, 언니!
야, 너 빨리 피해야 돼.
잠깐만, 나 무서워.
언니, 거기 아니야! <laughs> 빵.
야, 너네 누구냐, 씨.
<laughs> 바로 줬어.
뒤질래?
누가 누가 이길까요? <laughs> 알람 맞춰보세요. 둥글게 둥글게 다 졌다.
그러니까 둥글게 둥글게다.
졌다.
아씨, 졌다 이건.
술래, 술래 농락이다.
어.
<laughs>
어? 어, 됐다!
오, 오.
<laughs>
아, 아, 한 발만 더.
오케이. 아, 어림도 없지.
따다다. 짱짱짱.
어, 저기구나.
어, 절로 가네?
아, 저기 돌아가야 되는데.
<laughs>
상당히 귀찮은데.
아.
문제는 귀찮기도 하겠지만 난 열쇠가 없어.
어...
야, 인아야, 너 죽방 있지 않냐? 죽방 없냐? 야, 라이플, 라이플.
고.
어, 나이스.
인아야, 생각 잘해라.
어?
<laughs>
너 삼 등이다.
<laughs>
삼 등인데 단순히 꼴찌로 만들 수 있어.
어... <laughs> 어... 아니 원래는 이게 내가 로켓스타인고 열 칸 갈라 했는데 앞에 있잖아. <laughs> 어쩌라는 거야 난. 어딜 가려 해도 여길 지나쳐야 되는데 나 열 칸 갈라 했단 말이야.
아, 나도 로켓이 있었어.
아, 짜증나.
아, 난 솔직히 인아랑 사인이 더블 킬 날 줄 알았거든?
왜 이렇게 나 피해지네 이게.
아니, 솔직히, 솔직히 내가, 솔직히 내가 메인으로 눌렀던 건 인아였어, 솔직히.
너무하네. 나도 나도 그걸 줄 알았어.
어?
내가 피해지는 줄 몰랐어.
어?
어? 근데 차라리 저기 가까워지는 게 아니야? 돌아갈 바에?
절대 아니죠. 돌아가야 되죠.
너 돈 없죠?
돈은 원래 없었고. <laughs>
원래 없어.
돈은 굳이 그거의 문제가 아니고.
아.
<laughs>
오, 땅까지.
우와, 땅 먹네.
야, 이거 사인이가 게임 잘하네.
우와.
인아, 내가 특별히 널 빨리 보내준 거야.
호이.
하나, 둘, 셋,
어이없네.
<laughs>
힐링.
아이, 뭐, 내가 일찍 보내준 거지, 그냥. 퇴근하라고.
야, 이거 그나마 저기, 어?
오, 척을 지겠다.
이거 서버전.
이미 나 때려놓고 뭘 척을 치는 거야. 안 쳐도 때릴 건데 척을. <laughs> 척을 안 쳐도 때리는데 어쩌라고. <laughs>
음,
이게 어떻게 그게 되는 거야. <laughs>
뭐, 그럴 수 있어.
<laughs> 뭘 그럴 수 있어. 너 진짜 내가 봐도 양심 개없다, 진짜.
<laughs>
어이없어.
와, 저 양심 없는 새끼.
저 원래 양심 없어요.
어이없어 진짜. <laughs>
누구야?
나, 나한테
백사인이야?
왜 또 너 쟤한테?
왜 또 사인이랑이야.
큐 눌러.
왜 백사인이야?
어, 아, 사람 장 올려.
어, 준이 형이랑 되게?
문화빵! <laughs>
어, 응?
인아 지금 일 등이다. 너 지면 안 된다.
어?
아, 그래?
어?
너 절대
망했네.
헤드라고 싶어요.
지면 안 된다.
너 지면은 그냥 인아한테 일 등 넘겨주고 너 꼴찌 할 수도 있어.
어, 그냥 넘겨주는 거야, 그냥.
헤드라고 싶어요.
이건가? 이렇게 시작한 거야?
응.
음.
아니, 스페이스 뭐야?
스페이스바 눌러, 아니면?
아, 오케이. 나 큐 누르고 있...
그,
근데 조작키 어떻게 알아?
똑같지 뭐.
그러게.
공 튕겨내야지.
이럴까?
공 튕겨내야지.
이- 석염아?
응? 아니, 이거 어디 떨어질지 모르겠어.
석염아.
<laughs>
어디 떨어질지 모르겠단 말이야.
쟤 공간 지각력.
어디 떨어질지 모르겠단 말이야.
아! 나도 줬다.
그,
어?
아니, 제가
<laughs>
그,
공이 미쳤잖아.
저거는 상상도 못했어.
아니,
아니, 공이 상상도 못하게 가잖아.
와.
와, 저거 호구인데, 그냥.
와, 저 허구인데, 진짜?
<laughs>
공이 상상도 못하게 가잖아.
<laughs>
와.
안 돼.
와, 와 이거 이, 이 신세계 트롤링이야 이거?
<laughs>
나한테 무리야. 아.
우와!
와.
호구.
이겼어요. <laughs> 트로피 얻었다.
와. 와, 나랑 사이 답답해 죽는 줄 진짜. <laughs>
<laughs> 와, 나이스.
나는 들어갈래.
그래, 너는 개똥벌레야. 맞아.
개똥벌레야.
어?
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?
아, 그건 찾아 찾아야지.
어디지?
그거 있지, 이제 엄마, 엄마가 찾으면 나오는 거.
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?
어디 바뀌네.
어이? 아, 때리지 마라. 아, 나 맨 위에 보고 있었어.
나 어딨어?
T,
어, 여기 있네.
이걸 때려? 일단 누가 됐든 때린다.
M,
어. 아, 나, 나, 나.
나 이 단어 찾기 진짜 못하는데.
어, 어지러워. 어, 에, 에.
S, L, E. 아닌디?
우르프.
바뀌었는디?
우르프. 울프. 우르프가 아니라
<laughs> 울픈 건 아는데.
어딨어, 나?
이게, 그, 콩글리시랄까. <laughs> 울프.
우르프. <laughs>
어, 뭐 어딨는지 못 찾겠다, 개꼴리. 척척 박사님. <laughs>
어, 키 빠졌어, 씨.
뭐가, 키 어떻게 해놓은 거야, 대체.
<laughs> 키가 왜 자꾸.
우와, 어려워.
와.
나 키 계속 빠져. <laughs>
헐.
형이 일 등 하자.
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우와, 딱 간다.
오.
일 등이다.
오픈.
이야.
때려치자.
Oh yeah.
때려치자. 어.
It's pretty good.
어, 다섯 개가 끝이라 이기나 보다.
음.
우와.
아이고야.
아이고야.
그때 다 다른 것 같군요. 최종 선발을
이거 정치 게임이야.
리얼 정치 게임이긴 해.
이야.
정치 게임. 정치 피해자가 나잖아!
여러분
<laughs>
아니, 근데
같이다.
이야.
처음에는 준이 형이랑 둘이서 싸우고 있었어.
그러니까.
근데 내가 돈이 필요했는 걸 어떡해. <laughs> 내가 그래서 모든 걸 흐트려놨어, 내가 실은.
그러니까 이게 아 진짜 나도 재야 될 거 빨리고 나서 흐름 다 끊겼는데 간신히 이긴 거니까 진짜로.
근데 뭐 어때? 이거는 일 등이 상품 받는 게 아닌걸.
어.
<laughs>
망할 거 이거.
꺼내줘, 꺼내줘, 꺼내줘,
나 죽여야 돼. 이 망할 거.
아, 아이, 아파라.
망할 거 이거.
꺼내줘.
망할 거.
이 망할 거.
나가기!
<laughs>
<laughs> 야!